안녕하세요. 코박사의 네일기출 두 편을 시작합니다. 문제 81 매니큐어 작업 시에 미관상 제거의 대상이 되는 손톱을 덮고 있는 각질세포는? 정답, 네일 큐티클. 문제 82 발톱 shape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정답, square형. 문제 83 아크릴 sculpture 작업 시 손톱에 부착하여 길이를 연장할 때 받침대 역할을 하는 재료로 옳은 것은? 정답, 네일 폼. 문제 84 다른 shape보다 강한 느낌을 주며 대회용으로 많이 사용되는 손톱의 shape는? 정답, square shape. 문제 85 페디큐어 작업 과정에서 base coat를 바르기 전 발가락이 서로 닿지 않게 하기 위해 사용하는 도구는? 정답, toe separator. 문제 86 큐티클을 밀어주는 도구는? 정답, cuticle pusher. 문제 87 큐티클을 정리하는 도구는? 정답, cuticle nipper. 문제 88 결핵 예방접종으로 사용하는 것은? 정답, BCG. 문제 89 장티푸스, 결핵, 파상풍 등의 예방접종으로 얻어지는 면역은? 정답, 인공 능동면역. 문제 90 한 나라의 건강 수준을 다른 국가들과 비교할 수 있는 지표로 세계보건기구가 제시한 것은? 정답, 비례사망지수, 조사망률, 평균 수명. 문제 91 질병방생의 3대 요소는? 정답, 병인, 숙주, 환경. 문제 92 계면활성제 중 가장 살균력이 강한 것은? 정답, 양이온성. 문제 93 크레졸 소독법은 어떤 소독법인가? 정답, 화학적 소독법. 문제 94 미생물의 증식을 억제하는 영양고갈과 건조 등 불리한 환경 속에서 생존하기 위하여 세균이 형성하는 것은? 정답, 아포. 문제 95 표피와 진피의 경계선은 형태는? 정답, 물경상. 문제 96 단백질의 최종 분해 산물은? 정답, 아미노산. 문제 97 공중위생관리법상 임의용업 영업장 안의 조명도는 얼마 이상이어야 하는가? 정답, 75룩스. 문제 98 임의용사 면허의 발급권자는 누구인가? 정답, 시장, 군수, 구청장. 문제 99 임의용업 영업신고를 하지 않고 영업을 한 자에 해당하는 벌칙 기준은? 정답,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어 이하의 벌금. 문제 100 보건복지부 장관 또는 시장, 군수, 구청장은 위반의 내용 정도가 경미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과태료의 금액을 어느 범위에서 경감할 수 있는가? 정답, 과태료 금액의 2분의 1 범위.
문제 101 이미용업자는 신고한 영업장 면적을 얼마 이상을 증감하였을 때 변경 신고를 해야 하는가? 정답 3분의 1. 문제 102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화장수의 알코올 함유량은? 정답 10% 전후. 문제 103 손을 대상으로 하는 제품 중 알코올, 에탄올을 주 베이스로 하며 청결 및 소독을 주된 목적으로 하는 제품은? 정답 sanitizer. 문제 104 네일숍에서 관리가 불가능한 손톱 병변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조갑박리증, onycholysis. 문제 105 manus와 cura라는 말에서 유래된 용어는? 정답 매니큐어. 문제 106 손목을 굽히고 손가락을 구부리는 데 작용하는 근육은? 정답 굴근. 문제 107 네일의 구조에서 모세혈관, 림프 및 신경조직이 있는 부분은? 정답 매트릭스. 문제 108 큐티클 pusher로 큐티클을 밀어 올릴 때 가장 적합한 각도는? 정답 45도. 문제 109 페디큐어의 작업 순서는? 정답 소독하기, 네일 폴리시 지우기, 발톱 형태 만들기, 큐티클 오일 바르기, 큐티클 정리하기. 문제 110 옐로 라인에 맞추어 완만한 U자 형태로 free edge 부분에만 컬러링하는 기법은? 정답 프렌치 컬러링. 문제 111 페디큐어 작업 시 굳은 살을 제거하는 도구의 명칭은? 정답 콘 커터. 문제 112 영양소의 3대 작용은? 정답 열량 공급, 신체 조직 구성, 생리적 기능 조절. 문제 113 일명 도시형, 인구 유입형이라고도 하며 생산층 인구가 전체 인구의 50% 이상이 되는 인구 구성 유형은? 정답 별형. 문제 114 디프테리아는 어떤 감염병에 속하는가? 정답 호흡기계 감염병. 문제 115 소독약의 살균력 지표로 가장 많이 이용되는 것은? 정답 석탄산. 문제 116 인체의 질병을 일으키는 병원체 중 대체로 살아있는 세포에서만 증식하고 크기가 가장 작아 전자현미경으로만 관찰할 수 있는 것은? 정답 바이러스. 문제 117 소독 방법 중 완전 멸균으로 가장 빠르고 효과적이면서 아포, 포자까지 사멸시킬 수 있는 멸균 방법은? 정답 고압증기 멸균법. 문제 118 이미용업소의 쓰레기통, 하수도 소독으로 효과적인 것은? 정답 생석회. 문제 119 여드름을 유발하는 호르몬은? 정답 안드로겐. 문제 120 멜라닌 세포가 주로 위치하는 곳은? 정답 기저층.
문제 121 사람의 피부 표면은 주로 어떤 형태인가? 정답, 삼각 또는 마름모꼴의 다각형. 문제 122 사춘기 이후 성호르몬의 영향을 받아 분비되기 시작하는 땀샘으로 체취선이라고 하는 것은? 정답 대한선. 문제 123 일광화상의 주된 원인이 되는 자외선은? UVB. 문제 124 뼈와 치아의 주성분이며 결핍되면 혈액이 응고 현상이 나타나는 영양소는? 정답 칼슘. 문제 125 피지, 각질세포, 박테리아가 서로 엉겨서 모공이 막힌 상태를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 면포. 문제 126 면허의 정지명령을 받는 자가 반납한 면허증은 정지기간 동안 누가 보관하는가? 정답 관할시장, 군수, 구청장. 문제 127 공중위생업자가 매년 받아야 하는 위생교육 시간은? 정답 3시간. 문제 128 신고를 하지 않고 영업소의 소재지를 변경한 때에 대한 1차 위반 시 행정처분 기준은? 정답 영업정지 1개월. 문제 129 진정, 살균 소독 작용, 항염증 및 여드름에 효과가 있는 아줄렌은 어디서 추출하는가? 정답 카모마일. 문제 130 고급 지방산에 고급 알코올이 결합된 에스테르를 의미하며 녹는 점이 높아 화장품의 굳기를 조절 광택을 부여하는 역할을 하는 원료는? 정답 왁스. 문제 131 손가락과 손가락 사이가 붙지 않고 벌어지게 하는 외향에 작용하는 손등의 근육은? 정답 외전근. 문제 132 손톱의 구조에서 자유연, 프리 엣지, 밑부분의 피부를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 하조피, hyponychium. 문제 133 야채를 고온에서 요리할 때 가장 파괴되지 쉬운 비타민은? 정답 비타민C. 문제 134 인구 통계에서 5에서 9세 인구란? 정답 만 5세 이상에서 만 10세 미만 인구. 문제 135 감염병 감염 후 얻어지는 면역의 종류는? 정답 자연 능동면역. 문제 136 병원성, 비병원성 미생물 및 포자를 가진 미생물 모두를 사멸 또는 제거하는 것은? 정답 멸균. 문제 137 리보플래빈이라고도 하며 녹색 채소류, 밀의 배아, 효모, 달걀, 우유 등에 함유되어 있고 결핍되면 피부염을 일으키는 것은? 정답 비타민 B2. 문제 138 태양광선 중 파장이 가장 짧은 것은? 정답 UVC. 문제 139 멜라닌 색소 결핍의 선천적 질환으로 쉽게 일광화상을 입는 피부병변은? 정답 백색증. 문제 140 얼굴에서 피지선이 가장 발달된 곳은? 정답 코 옆 부분.
문제 141 에크린 땀샘, 소한선, 이 가장 많이 분포된 곳은? 정답 발바닥. 문제 142 향수의 부향률이 높은 순에서 낮은 순으로 바르게 정렬된 것은? 정답 perfume eau de perfume eau de toilette eau de cologne. 문제 143 화장품의 요건 중 제품이 일정 기간 동안 변질되거나 분리되지 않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 정답 안정성. 문제 144 양모에서 추출한 동물성 왁스는? 정답 라놀린. 문제 145 네일 파일의 거칠기 정도를 구분하는 기준은? 정답 그릿 숫자. 문제 146 인체를 구성하는 생태학적 단계는? 정답 세포 조직 기관 계통인체. 문제 147 네일 폴리시를 도포하는 방법 중 네일을 가늘어 보이게 하는 것은? 정답 프리월. 문제 148 가장 기본적인 네일 관리법으로 손톱 형태 만들기, 큐티클 정리, 마사지 컬러링 등을 포함하는 네일 관리법은? 정답 습식 매니큐어. 문제 149 자연 네일에 네일 팁을 붙일 때 유지하는 가장 적합한 각도는? 정답 45도. 문제 150 두창, 페스트는 제 몇 급 감염병에 해당하는가? 정답 제1급 감염병. 문제 151 인구 구성 유형 중 14세 이하가 65세 이상 인구의 2배 정도이며 출생률과 사망률이 모두 낮은 형태는? 정답 종형. 문제 152 식생활이 탄수화물이 주가 되며 단백질과 무기질이 부족한 음식을 장기적으로 섭취함으로써 발생되는 단백질 결핍증은? 정답 콰시오르코르. 문제 153 급속성 식기, 면 종류의 의류, 도자기의 소독에 적합한 소독 방법은? 정답 자비소독법. 문제 154 100도씨에서 30분간 가열하는 처리를 24시간마다 3회 반복하는 멸균법은? 정답 간헐 멸균법. 문제 155 얼굴에 있어 T존 부위는 번들거리고 볼 부위는 당기는 피부 유형은? 정답 복합성 피부. 문제 156 손님에게 도박, 그 밖의 사해행위를 하게 한 때에 대한 1차 위반 시 행정처분 기준은? 정답 영업정지 1개월. 문제 157 공중위생관리법상의 규정에 위반하여 위생교육을 받지 않은 때 부과되는 과태료의 기준은? 정답 200만 원 이하. 문제 158 이미용사의 면허가 취소되거나 면허의 정지명령을 받은 자는 누구에게 면허증을 반납해야 하는가? 정답 시장, 군수, 구청장. 문제 159 손가락 마디에 있는 뼈로서 총 14개로 구성되어 있는 뼈는? 정답 손가락뼈, 수지골.
문제 168 허리뼈, 중족골, 관절을 굴곡시키고 외측 4개 발가락의 지절간 관절을 신전시키는 발의 근육은? 정답 벌레근, 충양근. 코박사의 네일기출 다음 3편을 구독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